장고항에서 최근에 씨알 좋은 우럭들이 많이 낚인다고 합니다. 너무 궁금해서 확인할 겸 장고항에 한번 가봤습니다. 장고항에 온 김에 뿜이 낚시하는 것도 좀 가르쳐주고 제일 궁금했던 장고항 방파제 우럭 조황을 확인하러 가보았습니다.
너 바나나 붙이고.
방파제를 따라가면서 여러 조사님들의 조황을 한 번씩 훑어보았는데 그렇게 조황이 좋진 않더라고요.
바나나
최근에 양식장에서 우럭이 가두리가 터져서 우럭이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 그것 때문에 많이 잡혔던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어제부터 조황이 그렇게 좋지 않다고 하네요. 장고항에 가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